아, 대장님, 진짜 미치겠어요. 에이아이한테 코드 좀 짜달라고 했더니 이건 뭐 맨날 이상한 것만 뱉어내고 어떨 땐 멀쩡하다가 어떨 땐 완전 엉망이고 아, 진짜 답답해 죽겠습니다.
쫄병! 그게 말이야, 에이아이가 자네 마음을 읽는 독심술사가 아니거든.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에이아이는 좋은 코드, 나쁜 코드를 이해하는 게 아니야. 그냥 자기가 학습했던 수많은 데이터에서 봤던 패턴을 그냥 흉내내는 거지. 그러니까 결과물이 그렇게 들쑥날쑥할 수밖에.
자, 바로 이겁니다. 좋은 결과물을 원하잖아요? 그럼 에이아이한테 그냥 질문 툭 던지는 습관부터 버려야 돼요. 대신에 신입 개발자한테 업무 지시하듯이 아주 명확하고 상세한 요구사항 정의서를 써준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좋아요. 그럼 이걸 제대로 한번 파고들어 봅시다. 에이아이랑 대화를 잘하려면요, 딱 여섯 가지 기본 원칙이 있어요. 이것만 알면 여러분의 그 애매한 요청이 아주 강력한 명령으로 바뀔 겁니다.
자, 이 슬라이드가 오늘 내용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완벽한 프롬프트를 만드는 여섯 가지 요소. 첫째, 역할. 에이아이를 그냥 챗봇으로 보지 말고 특정 분야의 전문가 역할을 딱 부여하는 겁니다. 둘째, 맥락. 이걸 왜 하는 건지 배경 설명을 해주는 거고요. 셋째, 목표. 그래서 궁극적으로 뭘 원하는지 명확하게 말해줘야죠. 넷째, 제약. 이건 꼭 지켜줘, 이건 절대 하지 마. 이런 식으로 규칙을 알려주는 거고요. 다섯째, 예시. 내가 원하는 결과물은 이런 거야 하고 샘플을 보여주는 거죠. 마지막으로 출력. 결과물을 어떤 형식으로 받고 싶은지 정확하게 지정해주는 겁니다. 이 여섯 가지만 기억하세요.
자, 그럼 이제 이론은 그만하고 실전으로 들어가 보죠. 개발자가 가장 많이 하는 작업, 바로 새로운 코드 생성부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그냥 왼쪽처럼 사용자 로그인 함수 만들어줘, 이렇게만 했는데요. 바로 그거야. 그렇게 두루뭉술하게 던지니까 에이아이도 그냥 아무거나 대충 만들어주지. 보안은 생각도 안 하고 말이야. 자, 오른쪽을 한번 보게. 에이아이한테 파이썬 보안 전문가라는 역할을 주고 JWT 인증을 쓴다는 맥락을 설명하고 토큰을 반환하라는 명확한 목표랑 JSON 형식이라는 출력까지 딱 지정해 주니까 어때? 훨씬 구체적이고 안전한, 진짜 실무에서 바로 써도 될 만한 코드가 나왔잖아.
이건 코딩 프롬프트의 치트키라고 생각하면 돼. 에이아이가 그냥 성공하는 케이스만 생각하고 코드 짜주는 실수를 피하려면 여기에 있는 요소들, 그러니까 어떤 언어랑 프레임워크를 쓸 건지, 핵심 기능은 뭔지, 보안이나 성능 같은 제약 조건은 어떤지, 에러 처리는 어떻게 할 건지, 심지어 원하는 코드 스타일까지 이걸 다 넣어줘야 한다는 거야.
좋습니다. 다음 상황으로 넘어와 보죠. 이번에는 이미 있는 코드를 더 좋게 만드는 리팩터링입니다.
아, 이것도요. 왼쪽처럼 이 코드 정리해줘라고 했더니 진짜 그냥 띄어쓰기 몇 개 고쳐주고 끝이더라고요. 그렇지. 왜냐? 정리라는 말이 너무 애매하니까. 이럴 땐 리팩터링의 목표를 정확하게 말해주는 게 핵심이야. 오른쪽을 봐. SOLID 원칙에 따라서 가독성을 높여달라고 구체적인 목표를 주고 기존 에이피아이는 절대 바꾸지 마 라는 제약 조건까지 딱 거니까 에이아이가 코드를 논리적으로 여러 클래스로 싹 분리해줬잖아. 이게 우리가 진짜 원했던 거 아니겠어?
바로 이겁니다. 리팩터링 패턴의 핵심. 항상 원본 코드를 주고 가독성을 높여줘 라든지 성능을 개선해줘처럼 명확하고 구체적인 개선 목표를 함께 줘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럼 이제 코드가 말썽을 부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디버깅에 대해 얘기해 봅시다.
쫄병, 그냥 이거 에러 나요 고쳐줘 라고 하면 에이아이도 어쩔 수가 없어. 점쟁이가 아니니까. 진짜 해결책을 원하면 오른쪽처럼 해야지. 문제가 되는 코드, 전체 에러 메시지, 그리고 원래 내가 원했던 결과가 뭐였는지 이 모든 정보를 다 줘야 해. 봐. 이렇게 필요한 걸 다 주니까 원인 설명이랑 수정된 코드까지 정확하게 알려주잖아.
자, 그래서 디버깅의 핵심은 뭐냐? 결국 에이아이한테 얼마나 완벽한 맥락을 주느냐의 싸움이에요. 에이아이가 진짜 탐정처럼 문제를 해결하게 하려면 모든 증거를 다 줘야 합니다. 문제 코드, 전체 에러 메시지, 원래 의도했던 것과 실제 결과의 차이, 이 네 가지가 핵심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우리 모두가 조금씩 미루고 싶어 하는 바로 그 작업, 문서화입니다. 그냥 주석 달아줘라고 하면 보시다시피 정말 아무 도움 안 되는 한 줄짜리 주석이 다예요. 하지만 에이아이한테 당신은 기술 문서 전문가입니다 라는 역할을 주고 이 문서를 읽을 사람은 우리 팀 신입 주니어 개발자입니다 라는 맥락과 구글 스타일 가이드를 따라주세요 같은 출력 형식을 명확하게 정해주면 어떻습니까? 예제까지 포함된 진짜 쓸모있는 문서가 나오죠.
결국 문서화 패턴의 핵심은 맥락입니다. 이 문서는 과연 누구를 위한 것인가? 그리고 최종 결과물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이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이제 다음 프롬프트를 입력하기 전에 최고의 결과물을 뽑아내기 위해서 이 최종 체크리스트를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우리가 배운 여섯 가지 항목이 여기 다 있네요. 이게 바로 앞으로 여러분이 에이아이와 대화할 때 써먹을 수 있는 완벽한 공식이 되어줄 겁니다. 에이아이에게 전문가 역할을 부여했는가? 충분한 배경 정보를 제공했는가? 원하는 목표를 명확하게 정의했는가? 지켜야 할 규칙을 알려주었는가? 좋은 결과물에 대한 예시를 보여주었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과물의 형식을 지정했는가? 이 체크리스트만 머릿속에 넣어두면 여러분도 이제 에이아이 조련사가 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오늘 배운 원칙들을 바로 적용해서 에이아이의 진짜 잠재력을 한번 끌어내 보세요. 과연 여러분의 다음 프롬프트는 무엇을 만들어내게 될까요?